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주식으로 부자되자 주식부자입니다. 자, 대기업 따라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그냥 볼 것도 없이 로봇주 이 종목 무식하게 사 모으세요. 여러분들 지갑을 두껍게 해드릴 종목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 종목 오픈하기 전에 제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좀 가늠이 돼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따라할지 말지 좀 결정할 수 있는 방향성이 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일전에 올려드렸던 영상들을 참고를 하면은 제 실력을 가늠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폴라리스 에이아이 역시 여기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었고, 이때 당시가 이천이백 원대에서 요 부분까지, 요 부분 돌파하면은 사천삼백 원까지 가능한데 요 부분까지 설명을 드렸었죠. 이천이백 원을 돌파를 해야, 그래야 추가 탄력이 가능하고 삼천이백 원까지 급격하게 올라가서 추가적으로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이것 말고도 씨씨에스도 있었고, 그리고 폴라리스 에이아이, 그리고 에이치엘비도 있었고, 무수히 많은 영상들을 찍으면서 실력을 증명해 보여드렸었기 때문에 이 종목 역시 제가 자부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야 된다, 안 눌러야 된다? 당연히 한 번씩 눌러주셔야겠죠. 더불어서 저도 이렇게 좀 수익 좀 얻고 싶습니다, 꾸준한 수익 좀 얻어보고 싶습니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위에 상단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호로 숫자 칠 번이라든지 혹은 숫자 칠이라고 남겨주시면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선착순으로 제공해드리고 수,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보실 분들에 한해서 빠르게 연락 주시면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브리핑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삼성전자인데요. 자, 대기업 삼성전자부터 볼게요. 삼성전자의 모멘텀은 어떤 게 있냐? 자, 이재용이 지목한 집사 로봇 볼리, 삼성도 로봇 사업에 속도를 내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인데, 자, 보시면은 볼리가 요겁니다. 축구공만하게 조그만 동그란 모양, 이게 노란 색깔, 요게 집사 로봇 볼리라고 불리고 있고요. 어, 씨이에스 이천이십사에서 깜짝 공개하면서 화제가 됐었죠. 자, 이 볼리가 뭐냐? 자율주행 기능으로 자유롭게 이제 집안 어디 곳, 어디 곳곳을 다 다니면서 이 사용자의 패턴을 학습하고 익히면서 진화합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사물 인터넷 기기를 컨트롤할 수 있어요. 냉장고면 냉장고, 야, 내가 깜빡하고 불을 안 끄고 왔네? 이제 가스레인지면 가스레인지, 그리고 전기면 전기, 가스면 가스, 모든 집안 내내, 집안에 있는 모든 거를 기기를 컨트롤할 수가 있고, 집안 내에 아기랑 이제 반려동물까지 보조 역할을, 보조로 역할을 하는 그런 기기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안심하고 집안을, 어, 내, 집안에서 나갈 수가 있다라고 좀 삼성이 볼리를 적극적으로 밀고 있고, 자, 핸드폰에 이어서 로봇 역시 인간이 항상 이렇게 옆에 두게 될 시대가 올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는 만큼 이 볼리들 삼성이, 삼성도 역시 기능을, 이 볼리라는 제품의 기능을 확대하고 있고 상용화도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더불어서, 어, 올해 보핏 역시 출시될 예정인데요. 자, 보핏이 뭐냐? 자, 요거예요. 다리가 좀 불편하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 보행 보조 로봇으로 곧 기업이라든지 고객 간의 거래를 좀 확대할 계획입니다. 자, 삼성전자는 올해 그리고 로봇이랑 관련해서 대형 인수합병까지 추진할 예정이죠. 그리고 지분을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지분을 지속적으로 지금 사고 있는 상황이죠. 이 지분 이십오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계획이에요. 자, 그럼 레인보우 로보틱스냐? 자, 끝까지 시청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삼월 이십일 날 또 이 소식이 있어요. 삼월 이십일 날 삼성전자가 주주총회를 앞두고 있는데 로봇 전문가 조혜경 교수가 사외이사로 선임되지 않을까? 선임, 선임되면은 로봇 사업의 대기업 삼성전자가 더 속도를 붙이지 않을까라고 전망이 내비쳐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수혜를 받을 수가 있고, 다 엘지, 엘지 보도록 할게요. 엘지 역시 보면요. 지금 현재 배송이나 물류 이런 상업용 로봇 사업에 적극적으로 투자를 단행하고 있는데요. 자, 로봇계 구글을 꿈꾸면서 소프트웨어 시장에 출사표를 던진 상황인데, 자, 이 로봇들이에요. 이 로봇들이 상업용으로 근무하면서 굉장히 좀 편리해 보이죠. 전 이걸 보면서 그 일전에 요구르트 아줌마가 좀 생각이 나는데, 자, 보면은, 자, 말이 샜네요. 자, 에이아이 기반 자율주행 서비스 로봇 스타트업, 미국에 있는 베어 로보틱스, 예, 요거에, 요 기업에다가 팔백억 정도의 지분 투자를 단행한 적이, 단행을 했어요. 자, 이 기사는 삼월 이십이일 날 발표가 됐고요. 자, 일전에 조주환, 조주환 대표가 어, 씨이에스 이천이십사에서 엘지전자는 상업용 로봇 물류나 배송에 집중하고 있고 지분 투자를 얘기했었죠. 지분 투자나 인수합병 가능성을 두고 있다. 그리고 발전 방향을 주의 깊게 보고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이 얘기를 하자마자, 어, 오늘, 오늘이 아니죠. 삼월 십이일 날, 네, 팔백억 정도의 지분 투자를 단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런 엘지는 집이랑 모빌리티 그리고 커머셜, 가상공간을 상, 가상공간 등 고객의 다양한 공간과 경험을 연결하고 확장하겠다는 스마트 라이프 솔루션 기업으로 도약하겠다는 미래 비전을 발표를 했고, 향후 이천삼십 년도까지 매출을 백조 원, 그리고 영업이익률이라, 영업이익률이랑 기업의 가치를 칠칠칠로 일곱 배 달성하는 것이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그만큼 이제 자신감 있는 브리핑을 했는데요.
자, 그러면은, 그러면서 이제 합병 이슈 때문에 로보티즈라든지 로보스타가 급격하게 급등세를 보인 적이 있었죠. 그렇다고 제가 들고 온 종목이 로보티즈나 로보티즈냐? 그것도 아니에요. 로보스타도 아니고요. 자, 제가 들고 온 종목은요, 바로 공개하도록 하면 에스피지라는 종목입니다. 에스피지. 자, 에스피지는 어떤 기업이냐? 소형 정밀 모터를 생산하고 있고요. 산업용 모터를 생산하고 있고요. 가정용 모터를 생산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가정용은 삼성, 볼리가 떠오르고, 산업용은 물류나, 물류랑 배송을 진행하고 있는 산업용은 엘지가 떠올라요. 이쪽에다가 주 고객사로 지금 두고 있는 상황이고, 매출이 그렇기 때문에 급격하게 대기업을 끼고서 급격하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업임이 틀림이 없고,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인 로봇에 들어가는 어, 초정밀 감속기를 개발하거나 생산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으로 치면은 관절이나 다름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핵심 부품이 공급하고 있는 그런 기업으로서 앞으로의 성장세가 기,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군입니다. 자, 더불어서 제품을 보면요. 자, 보면은 어, 알브이 감속기나 하브이 감속기가 이게 로봇에 장착되는 감속기인데요. 이 알브이 감속기는 강성이 좀 높고요. 진동이 좀 적어요. 그리고 큰 하중의 지지가 가능해서 큰 부하가 걸리는 로봇에 적용되고 있어요. 그리고 배렉시가 낮아서, 배렉시가 뭐냐? 배렉시는 감속기의 주요 성능 중에 하나인데, 두 개의 기어가 이제 맞물렸을 때 두 톱니바퀴 사이로 이 틈을, 틈을 말해요. 이 틈이 배렉시라고 하는데, 이게 클 경우 구동측이 동력 전달에 좀 매끄럽지가 않아서 정밀한 제어가 좀 불가능, 불가능해지거든요. 근데 이 배렉, 배렉시가 좀 낮아가지고 어, 산업용 로봇에 널리 사용되고 있어요. 산업용 로봇에. 그렇기 때문에 산업용, 아까 엘지라고 얘기했죠. 엘지 쪽이 이거를 많이 좀 판매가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 하모닉 감속기 역시 어, 기어의 감속비를 결정을 하고요. 그리고 출력 측에 동력을 전달하는 중요한 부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것도 무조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사람으로 치면은 관절이라고 얘기했죠. 이걸로 인해서 매출이 급격하게 성장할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 그리고 이런 모터, 산업용 모터에 들어, 산업용 제품에 들어가는 모터 역시 생산하고 있고, 요것도 생산하고 있는 판매까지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자, 보면요. 모터는 어디 쪽에 들어가냐? 우리가 실, 가정용에 쓰고 있는 냉장고라든지 에어컨, 이렇게 에스피지의 모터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어, 제습기라든지 공기청정기 이런 쪽도 모터가 들어가고, 안마의자라든지 혹은 반도체, 어, 생산 장비라든지 어, 요런 쪽, 이런 제품이 다 모터가 들어가요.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실생활에서 지금 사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한국인 음식물 처리기, 음식물 처리기는 집안 내내 가정, 가정마다 있는 집이 있고 없는, 없는 집이 있죠. 로봇 청소기처럼. 근데 향후에 편리성이 더 널리 퍼지다 보면은 음식물 처리기 역시 매출이 증가될 것이다 라고 저는 예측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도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더불어서 자, 본사는 대한민국 한국에 지금 본사를 두고 있고요. 알앤디 센터 공장을 중심으로 국내에 열, 무려 열아홉 개의 대리점을, 어, 통해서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미주 판매 법인을 지금 보유 중이고, 어, 더불어서 유럽이라든지 중동이라든지 러시아, 중국, 뭐 북아메리카라든지 남아메리카라든지 이렇게 해외 스물다섯 개국 중에서 육십삼 개의 대리점을 구축하면서 제품을 판매까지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에요. 자, 더불어서 주요 거래처를 보면요. 한국이 삼십육 퍼센트, 중국이 이십칠 퍼센트, 미주가 이십칠 퍼센트, 여기가 가장 높고 나머지는 다 한 자릿수인데요. 자, 한국이 보면은 삼성전자랑 그리고 엘지를 주요 거래처로 뽑고 있기 때문에 삼성이랑 엘지가 지금 로봇 사업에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그럼으로써 이 기업이 수혜를 받을 수가 있고요. 로보스타라든지 위닉스 공기청정기라든지 이런 쪽, 코웨이 이런 쪽도 주요 거래처로 지금 부각받고 있기 때문에 매출 상승이 기대가 된다, 안 된다? 당연히 된다라는 거예요. 자, 더불어서 지금, 어, 향후 이천이십오 년도 내년까지의 이제 협동 로봇이라든지 제조용 로봇이라든지 협동 로봇의 비율이 점진적으로 올라갈지 낮아질지의 시장 전망인데요. 자, 보면은 내년까지 지금 점진적으로 초록색이든 빨간색이든 막대 그래프든 이 협동 로봇 비율이라든지 점진적으로 추세가 어떻게 돼 있죠? 우상향을 하고 있어요. 결과적으로는 가격이 좀 내려가거나 가격이 내려가거나 상품의 가격이 좀 내려가면은 결국에는 핸드폰도 저렴해지면 다 핸드폰을 쓰고 첫, 처음, 처음에 제공할 때만 로봇 청소기도 처음 나올 때는 굉장히 비쌌어요. 근데 로봇 청소기가 점점 가격이 내려가고 있듯이 내려가면서 점점 점진적으로, 어, 대한민국에 모두 다 쓰는 그런 날이 되게 오게 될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에스피지가 당연히 매출이 늘어날 수밖에 없, 없을 것이다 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 수급 현황도 외국인이 지금 만 오천 주, 만 팔천 주 최근에 순매수를 최근에 좀 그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 포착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기술적 분석으로 보면요, 에스피지는요, 지금 현재 긴 조정을 끝에 오실레이터 상에서 이 파란색 라인 요 부분부터 긴 조정을 받았고요. 그리고 나서 envelope 지지선 구간에서 과매도 구간에서 지금 단기적으로 이십일선을 돌파하면서 중심선을 돌파하면서 저항선 라인까지 올라온 상황이고, 육십일선 부근 단기적으로는 삼만 이천 원 부근에서 요 부분을 좀 돌파를 해줘야 추가적으로 상승이 가능해 보입니다. 다만 긴축으로 보면요, 월봉으로 보면은 박스권이에요. 자, 자, 이게 월봉상 캔들 하나가 삼월달, 이월달, 일월달, 십일월달, 시월달, 구월달, 팔월달 쭉쭉쭉쭉인데, 자, 일 년 동안 여러분들 일 년 동안요, 이 종목은요 이만 칠천 원만 내려오면은 항상 강한 수급으로 인해서 삼만 칠천 원까지 올라갔었어요. 그러다가 돌파를 하면서 사만 팔천 원까지 갔었었는데 결국엔 재차 이만 칠천 원까지 내려왔었고, 재차 사월, 시월 달에 삼만 칠천 원까지 오름세를 보이다가 이번에 재차 이만 칠천 원까지 찍고 나서 처음으로 반등이 성공하는 그런 계기예요. 이 개월 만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직 비싼 게 아니라 삼만 칠천 원 부근까지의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종목 분할 매수로 대응하시고 삼만 칠천 원 부근에서 돌파하는지 돌파를 못하는지의 여부에 대해서 주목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 면밀하게 이거를 어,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아무래도 주식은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해요. 실시간으로 매물대는 어떤지, 그리고 체결량은 어떤지, 체결 강도는 몇인지, 그리고 수급 현황은 어떻고 추세는 꺾였는지 안 꺾였는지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주식은 대응과 대처기 때문에 익절선이라든지 손절선이라든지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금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받아보실 분들에 한해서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호로 숫자 칠 번이라든지 숫자 칠이라고 남겨주시면요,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서포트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아직까지 영상이 유익했음에도 불구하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